안녕하세요. 공유창고 전문가 알파박스를 운영하고 있는 노빙입니다. 오늘은 민감한 주제일 수 있는데 알파박스는 왜 창업 상담 비용을 받나요? 이런 주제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저희는 창업 상담자에게 약간의 비용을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가끔 창업 상담을 하려고 하는데 왜 돈을 받는지 이해를 못하겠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유튜브 댓글에 그런 내용을 다는 분들도 있습니다. 먼저 제가 창업 상담 비용을 받는 이유를 솔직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상담 비용을 받아서 부자가 되려고 하는 것은 아닙니다. 제가 상담 비용을 받는 이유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진지한 상담자를 선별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냥 궁금해서 연락 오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런 분들 말고 정말로 자신의 건물과 부동산을 가지고 공유창고를 검토하실 분들을 선별하고 싶습니다. 공유창고가 그냥 궁금하시면 제 채널을 보시면 다양한 내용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저의 전문성을 인정해주는 사람을 만나기 위해서입니다. 10년의 경험과 지식은 제가 공유창고 부동산 구입부터 시작해서 공유창고 제작과 설치, 그리고 마케팅과 무인 운영 시스템입니다. 이런 전문성을 가진 사람은 한국에서 유일하고 이런 전문성을 인정해주는 사람을 만나기 위함입니다. 세 번째는 저의 시간 가치를 존중해주는 사람을 만나기 위해서입니다. 상담이라는 것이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분석과 자료 검색, 그리고 결과물을 만들어내야 합니다. 보통 하루에 한 건도 하기 힘든 과정입니다. 즉 저와 결이 맞는 사람, 저의 시간을 존중할 줄 아는 사람, 그리고 저의 가치를 알아주는 사람을 찾고 싶기 때문입니다. 저에게 상담을 요청하는 분들은 대부분 부자들입니다. 공실상가나 공실건물, 나대지를 가지고 있는 자산가들입니다. 몇 억부터 몇십억 자산을 가지고 있지만 공실 문제로 고민하는 분들입니다. 현금을 가지고 있지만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는 분들입니다. 제가 이런 자산가들에게 제공하는 가치가 무엇일까요?
건물은 있지만 자신만의 컨텐츠가 없어서 공실이신 분들, 건축용으로 토지를 가지고 있지만 건축비 인상과 수요 부진으로 길을 잃고 헤매시는 분들, 현금은 있지만 금리가 낮은 예금과 위험한 증시에 투자를 꺼리시는 분들, 이런 분들에게 저희 경험이 도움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첫 번째는 지난 10년의 경험과 지식을 공유해 드립니다. 경매와 공매를 통한 다양한 부동산 구입부터 철거와 리모델링, 그리고 공유창고 설치, 마케팅, 그리고 무인 운영 시스템까지, 이것을 완성하기까지 10년의 시간이 흘렀습니다. 이런 지식을 공유해 드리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입지를 분석해 드립니다. 사업마다 입지의 성격이 다릅니다. 본인이 가진 부동산이 아무리 좋다고 생각하지만 그래도 공유창고 사업에는 거기에 맞는 입지가 따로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법적 규제를 확인을 해 드립니다. 건축물의 용도, 토지 용도에 따라서 공유창고가 가능할 수도 있고 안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 것들을 기본적으로 확인해 드립니다. 네 번째는 도면을 제작해 드립니다. 건물의 구조와 토지의 크기에 따라서 창고 배치 도면을 그려야 됩니다. 그리고 공유창고는 하나의 사이즈가 아니라 5개 정도 크기가 적절하게 배치되어야 합니다. 다섯 번째는 투자비 계산을 해드립니다. 제작된 도면을 근거로 해서 투자비를 계산을 합니다. 일반적으로는 건물 50평 기준으로 1억 내외, 토지는 100평 기준으로 1억 내외의 투자비가 계산이 됩니다. 여섯 번째는 투자비 회수기간을 예측해 드립니다. 공유창고는 계산상으로 투자비 회수기간을 예측하기가 쉽습니다. 왜냐하면 공간의 크기가 정해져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1차적인 생각이고 공유창고는 가동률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가동률 70%, 80%가 올라야 예측한 수익이 발생합니다. 그 전까지는 몇 개월 동안 적자 구간도 있습니다. 일곱 번째는 잠재적인 손실을 예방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잘못된 입지와 수요 분석, 잘못된 창고 배치, 다양한 변수 때문에 이런 다양한 변수에 대한 경험치를 저희들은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경험이 잠재적인 손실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실제 자영업자 커뮤니티를 검색하면 공유창고를 창업해서 몇 년 운영하지 않는 매물들이 나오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여덟 번째는 10년간의 경험과 실패 사례를 공유를 해드립니다. 저는 2015년부터 공유창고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꽃길만 걸어온 것이 아닙니다. 폐업을 했던 경험도 있고 잘못된 큰 투자로 가동률이 잘 나오지 않는 경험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경험이 새로 공유창고를 시작하는 데 있어서 리스크를 줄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홉 번째는 예상 문제를 미리 파악하고 예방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마케팅은 어떻게 해야 할까? 초기 가동률이 안 나오는 문제는 어떻게 극복을 할까? 건물의 침수 예방은 어떻게 할까? 보안과 안전의 문제는 어떻게 할까? 물건을 보관하고 찾아가지 않는 고객들에 대한 해결책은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까? 이런 문제점에 대해서 미리 파악하고 대비할 수 있는 정보를 드리는 것입니다. 저희 알파박스 창업 상담은 두 가지로 진행이 됩니다. 첫 번째는 전화 상담으로 요금은 10만원입니다. 부동산의 입지 분석, 수요 분석, 그리고 법적 규제를 설명하고 대략적인 투자 금액과 회수 기간을 안내를 해드립니다. 두 번째는 전화 상담과 더불어서 사업성 분석을 해드립니다. 금액은 20만원입니다. 내용은 전화 상담 내용을 포함해서 구체적인 도면을 작성하고 상세 투자비를 계산해드리고 그 다음에 투자비 회수 기간을 예측해드립니다. 그리고 종합적인 판단 자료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알파박스의 성공과 실패 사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저희 회사는 투자 없이 국내 업체 중 최다 부동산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이 중에는 경매나 공매를 통해 구입한 부동산도 3건이나 있습니다. 현재 전국 9개 도시에 공유창고를 운영하고 있고, 대도시에는 실내형 창고를, 중소도시에는 야외형 창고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방에서 시작해서 전국으로 사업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실패 사례도 있습니다. 하나의 직영점을 폐업한 적이 있습니다. 가맹점 하나도 폐업한 적이 있습니다. 부끄러운 일이지만 이것도 하나의 경험입니다. 무료 상담도 가능합니다.
대신에 직접 방문하셔야 됩니다. 어떤 분들은 다짜고짜로 내가 이런 부동산을 가지고 있는데 찾아와서 사업성을 검토해 달라고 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반대로 전화나 이메일을 통해서 한번 만나기를 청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며칠 전에는 캐나다 교포 청년이 부모님을 위해서 서울에서 저를 만나러 온 적도 있습니다. 시간을 내어 저를 찾아오는 분들을 마다하지 않습니다. 공실 부동산을 고민하신 분들이라면 사전에 연락 주시면 언제든지 반갑게 맞이할 것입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상담 비용은 단순하게 제가 돈을 벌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서로 존중하고 가치를 인정하는 관계를 만들기 위한 방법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10만원으로 10년의 경험과 지식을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의 성공이 알파박스의 성공입니다. 함께 성장하고 발전할 수 있는 기회가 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문의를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공유창고 전문가 알파박스를 운영하고 있는 노병희였습니다. 감사합니다.